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5차 재난지원금. 5차 재난지원금은 소득 수준에 따라 지원될지 전국민을 대상으로 지원될지 아직 논의중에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에서는 코로나 재난으로 전국민이 피해를 입었고 이에 대한 국가 책무로서 소득 보전과 피해 지원이 필요한 상황이며 소비 진작을 통해 경제를 살리기 위해 또 신속하고 형평성 있는 지원과 행정비용을 절감을 위해서는 전국민으로 확대하는 것이 효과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이야기하며 5차 재난지원금을 전국민 대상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관련해서 이번 5차 지원금은 전국민으로 지원되었던 1차 지원금과 다르게 가구 단위에서 개인 단위로 바뀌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으며 1인당 약 30만원 수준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급 시기는 지금까지 1차에서 4차 재난지원금 지급 간격을 확인해 보았을 때 7월에서 8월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일부 보도에서는 백신 접종이 70% 이상 완료되는 추석 연휴 이전에 지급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입니다. 정부에서는 홍남기 기획재정부 장관을 통해 2차 추경은 소상공인 등 코로나 위기에 따른 취약계층 및 피해계층 지원 대책 등이 그 중심이 될 것입니다 라고 밝히며 소득 하위 70%의 재난지원금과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을 지원하고 소득 상위 30%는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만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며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거리두기 조정과 백신 접종률 상향에 따라 내수 진작을 위한 전국민 지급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지만 소득 상위 10%를 제외하고 지원하는 방안도 함께 고민 중에 있으며 재난지원금과 신용카드 캐시백 혜택을 지원 대상 모두에게 지원하는 방안으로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신용카드 캐시백은 소비 진작을 위해 3분기 카드 사용액이 2분기보다 많은 경우 증가분의 10%를 카드 포인트로 돌려주는 방안이라고 하는데요. 신용카드 캐시백 대상이 되는 사용 금액을 산정할 때 자동차나 가전 등 일부 내구재와 사용처는 제외하는 방향으로 재난지원금과 같은 규모인 최대 30만원 수준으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정부의 뜻이 관철되어 소득 하위 70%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경우 대략적으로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의 가구에 지원될 가능성이 크고 민주당의 입장대로 소득 하위 90%에게 재난지원금이 지급될 경우 대략적으로 기준 중위소득 180% 이하의 가구에 지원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5차 재난지원금에 대해 예상해 보았는데요. 구체적인 지원 계획이나 신청 방법에 대한 정보가 나오면 다시 한번 정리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복지한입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